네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 역대하 19장입니다. 성견자 예후가 여우사바들 규탄하다. 유다 왕 여우사바시 평안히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그의 궁으로 들어가니라. 하나님의 아들 성견자 예후가 나가서 여우사바 왕을 맞아 이르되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우른이까 그러므로 여호와께로부터 진노하심이 왕에게 이 말이이다. 그러나 왕에게 선한 일도 있으니 이는 왕이 아즈라 목상들을 이 땅에서 없애고 마음을 기울여 하나님을 찾으니이다 하였더라. 여호사바덱이요여호사바시 예루살렘에 살더니 다시 나가서 그엘사바에서부터 에브라임 산지까지 민간에 두루 다니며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고 또 유다 온 나라에 경고한 성읍의 재판관을 세우되 성읍마다 있게 하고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재판하는 것이 사람을 위하여 할 것인지 여호와를 위하여 할 것인지를 잘 살피라. 너희가 재판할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심이니라. 그런즉 너희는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삼가 행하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불의함 암도 없으시고 치우침도 없으시고 뇌물을 받는 일도 없으시니라 하니라. 여호사바시도 예루살렘에서 레이 사람들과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족장들 중에서 사람을 세워 여호와께 속한 일과 예루살렘 주민의 모든 송사를 재판하게 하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진실과 성심을 다하여 여호와를 경외하라. 어떤 성읍에 사는 너희 형제가 혹 피를 흘림이나 혹 율법이나 계명이나 율례나 규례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와서 송사하거든 어떤 송사든지 그들에게 경고하여 여호와께 죄를 범하지 않게 하여 너희와 너희 형제에게 진노하심이 임하지 말게 하라. 너희가 이렇게 행하면 죄가 없으리라. 여호와께 속한 모든 일에는 대제사장 아마리아가 너희를 다스리고 왕에게 속한 모든 일은 유다 지파의 어른 이스마엘의 아들 스바냐가 다스리고 우리 사람들은 너희 앞에 관리가 되리라. 너희는 힘써 행하라. 여호와께서 선언자와 함께하실지로다. 아니라. 아멘. 20장 여우사밧과 아람의 전쟁. 그 후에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들이 마온 사람들과 함께 와서 여우사밧을 치고자 한지라. 어떤 사람이 와서 여우사밧에게 전하여 이르되 큰 무리가 바다 저쪽 아람에서 왕을 치러 오는데 이제 하사 손다 말고 엥게디에 있나이다하니 여우사밧이 두려하여 워 여호와께로 낯을 피하여 낯을 향하여 강구하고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에 유다 사람이 여호와께 도우심을 구하려 하여. 유다 모든 성읍에서 모여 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더라. 에오사밧이 여호와의 전세 뜰 앞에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해중 가운데에 서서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하늘에서 하나님이 아니시니까 이방 사람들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지 아니하시나이까 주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능히 주와 맞설 사람이 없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시여, 전에 이땅 주민을 주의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을 주께서 사랑하시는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영원히 주지 아니하셨나이까? 그들이 이 땅에 살면서 주의 이름을 위하여 한 성소를 주를 위해 건축하고 이르기를 만일 재앙이나 난리나 견책이나 전염병이나 기근이 우리에게 임하면 주의 이름이 이 성전에 있으니 우리가 이 성전 앞과 주 앞에서 이 한란 가운데에서 주께 부르짖은즉 들으시고 구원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옛적의 이스라엘이 애굽땅에서 나올 때에 안문자손과 모압자손과 세일산 사람들을 침노하기를 주께서 용납하지 아니하시므로 이에 돌이켜 그들을 떠나고 멸하지 아니하였거나 이제 그들이 우리에게 갚는 것을 보옵소서 그들이 와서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주의 기업에서 우리를 쫓아내오자 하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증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오는 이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고 유다 모든 사람들이 그들의 아내와 자녀와 어린이와 더불어 여호 앞에 섰더라 여호와의 영이 해준 가운데에서 레일 사람 야하시엘에게 임하셨으니 그는 아삽 자손 마따냐의 현손이요 여유엘의 증손이요 분야의 손자요 스가랴의 아들이더라. 야하셸이 이르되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과 요호사밧 왕이여 들을 지어다 여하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내일 너희는 그들에게로 내려가라 그들이 시스고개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골짜기 어기 여루엘 들 앞에서 그들을 만나려니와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곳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여호사밧이 몸에 굽혀 얼굴을 땅에 대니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도 여호와 앞에 엎드려 여호와께 경배하고 그아자손과 고라자손에게 속한 레일 사람들은. 서서 심히 큰 소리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니라 이에 백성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두고아들로 나가니라 나갈 때에 여호사밧이 서서 이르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경고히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하고 백성과 더불어 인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온 안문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곧안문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주민들을 멸한 후에는 그들이 서로 쳐죽였더라. 무단사람이 들망대에 이르러 그 무리를 본즉 땅에 엎드려진 시체들뿐이요. 한 사람도 피한 자가 없는지라. 여우사박과 그의 백성에 가서 적군의 물건을 탈취할세. 본즉 그 가운데에 재물과 의복과 보물이 많이 있으므로. 갖기에 탈취하는데 그 물건이 너무 많아 능히 가져갈 수 없을 만큼 많으므로 사흘 동안에 거두어들이고 넷째 날에 무리가 브라가 골짜기에 모여서 거기서 여호와를 송축한지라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곳 브라가 골짜기를 일컫더라 유다와 예루살렘 모든 사람이 다시 여호사밧을손두어하여 즐겁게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이 그 적군을 이기므로써 즐거하게 하셨음이라. 그들이 비파와 수금과 나팔을 합주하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전에 나아가니라 이방 모든 나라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적군을 치셨다함을 듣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였으므로 여호사밧의 나라가 태평하였으니 이는 그의 하나님이 사방에서 그들에게 평강을 주셨습니다라 여호사밧의 행적. 여우사밧이 유다의 왕이 되어 왕에 오를 때에 나이가 35세라 예루살렘에서 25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수바라 시리의 딸이더라. 여우사밧이 그의 아버지의 아사의 길로 행하여 돌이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산당만은 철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마음을 정하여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더라. 이외에 여우사밭의 시종행적은 하나니의 아들 예우의 글에 다 기록되었고 그 글은 이스라엘 열한기에 올랐더라. 유다왕 여우사밭이 나중에 이스라엘 왕 아아시아와 규제하였는데 아아시아는 심히 악을 행하는 자였더라. 두 왕이 서로 연합하고 배를 만들어 다시스로 보내고자 하여 에시온 개벨에서 배를 만들었더니 마레사사람 도다와우의 아들 엘리에살이 여우사밭을 향하여 예언하여 이르되 왕이 아하시아와 교제함으로 여호와께서 왕이 지은 것들을 파면하시리라 하더니 이에 그 배들이 부서져서 다시 쓰러가지 못하였더라. 아멘 유다왕 여우람 역대하 21장 여우사밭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노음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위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우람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여우사바의 아들, 여우람의 아우들 아사라와 여이엘과 스가랴와 아사랴와 미가엘과 스바다는 다 유다왕 여우사바의 아들들이라. 그의 아버지가 그들에게는 은금과 보물과 유다 경관 성읍들을 선물로 후에 주었고, 여우람은 장자이므로 왕위를 주었더니 여우람이 그의 아버지의 왕국을 다스리게 되어 세력을 얻은 후에 그의 모든 아우들과 이스라엘 방백들 중몇 사람을 칼로 죽였더라 여우람이 왕에 오를 때에 나이가 32세라 예루살렘에서 8년 동안 다스리니라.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습니다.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께서 다윗의 집을 멸하기를 즐겨 하지 아니 하셨으면 이전에 다윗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시고, 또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호람 때에 애돔이 배반하여 유다의 지배하에서 벗어나 자기 위에 왕을 세움으로 여호람의 주의관들과 모든 병거를 거느리고 출정하였더니 밤에 일어나서 자기를 애워싼 애돔 사람과 그 병거의 주의관들을 쳤더란. 이와 같이 애돔이 배반하여 유다의 지배하에서 벗어났더니 오늘까지 그로하였으며 그때의 림나도 배반하여 여호람의 지배하에서 벗어났으니 이는 그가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더라. 여호람이 또 유다 여러 산에 산당을 세워 예루살렘 주민으로 음행하게 하고 또 유다를 미혹하게 하였으므로 선지자 엘리야가 여호람에게 그를 보내어 이르되 왕의 조상 다윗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앞에 여호사밧의 길과 유다 왕 아사의 길로 행하지 아니하고 오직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이 음행하게 하기를 아베 집이 음행하듯하며 또내 아베 집에서 너보다 착한 아우들을 죽였으니 여호와가 내 백성과 내 자녀들과 내 아내들과 내 모든 재물을 큰 재앙으로 치시리라.또 너는 창자에 중병이 들고 그 병이 날로 중하여 창자가 빠져나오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들과 굴세에서 가까운 아라비아 사람들의 마음을 격동시키자 여우람을 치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올라와서 유다를 침략하여 왕궁의 모든 재물과 그의 아들들과 아내들을 탈취하였으므로 막내 아들 여호아스 외에는 하나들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이 모든 일 후에 여호와께서 여우람을 치사 능히 고치지 못할 병이 그 창자에 들게 하셨으므로 여러 날후 2년 만에 그의 창자가 그 병으로 말며마 빠져나오매 그가 그 심한 병으로 죽으니 백성이 그들의 조상들에게 분양하던 것 같이 그에게 분양하지 아니하였으며 여호람이 32세에 즉위하고 예루살렘에서 8년 동안 다스리다가 아끼는 자 없이 세상을 떠났으며 우리가 그를 다윗성에 장사하였으나 여량의 모실에는 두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